그 시의회하고 이제 사전 절차를 협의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이번 정례회 때 경주역 서경주역 부지개발 그 공유재산 관리 계획이 일단 그 목록 삭제가 되지 않습니까? 그 시의회에서는 경주시가 사전에 그 해야 될 절차들을 두 개 이행을 안 해서 그렇다고 하는데, 그러면 그 시의회의 판단이 그 우리 좀 어떻게 문제가 있는 건 겁니까? 아니면 경주시가 실제로 이제 절차를 잘 이행하지 않아서 그렇게 된 것인지, 관련해서 그 경주역 부지를 이제 서경주역과 같이 이렇게 매입을 한다고 하셨는데, 제일 큰 걸림돌 중에 하나가 경주역은 결국은 그 건물을 어떻게 할 것이냐, 또 문화재 발굴 비용을 누가 부담할 것인가, 이걸 지난번에도 말씀하실 때 공사하고 그쪽이 뭐 좀 분담할 수 있도록 협의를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얼마만큼 좀 진, 진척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이신지 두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.
뭐 절차의 해석에 관한 문제였는데 에, 지금은 이제 그 서로 해석에 관한 부분들이 클리어하게 서로 합의가 됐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봐지고요. 에, 어, 어쨌든 뭐 우리 집행부 입장에서는 어, 우리 절차상 하자가 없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에, 해석에 있어서 조금 오해할 여지가 있었기 때문에 에, 의회의 그 판단을 저희들은 충분히 존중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사이에 에, 충분한 법령 검토와 어, 의견 교환을 통해서 어, 해소가 됐기 때문에 팔월 임시회에서는 이 문제가 어, 잘 해결되리라고 어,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사실은 이게 간단치 않은 문제예요. 어, 어, 시장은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라고 구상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지만은 그게 우리 땅도 아니고 또 문화재청이라든가 여러 어, 유관기관들과의 협의 문제도 남아있고 그래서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풀어나가는 게 또 행정의 기술이고 묘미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에, 지금 저 개인적으로는, 개인적으로는 화랑로의 동서구간을 연결시켜준 것이 우리 경주 발전에 매우 요긴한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지금 구경주 역사가 중간에 딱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부지 활용에 상당히 그 장애 요인이 되고 있잖아요. 하지만 저희들이 지금 검토를 시켜놓고 있어요. 그, 그것을 해체해서 이전함으로써 그 역사적인 공간으로서의 그 공간으로서 보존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는지 아무 저는 가능하리라고 보는데 얼마든지 이전하면서 남아있는 그 부지는 우리 시가 희망하고 기대하는 대로 이렇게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길을 한번 만들어 보라 그러고, 어, 소위 그, 저 문화재 발굴 비용 조사 부분은 지금 토지 소유주인 시설관리공단하고 또 우리 코레일하고 계속 협의해야 될 과제입니다. 어, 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 시가 주도적으로 뭔가를 개발하고 또 그 개발의 속도를 좀 앞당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뭔가 어, 해야 할 책무가 있다면 책무를 이행하는 것이 옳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다만 한편으로 또 예산을 아껴야 되는 게 저희 시의 또 책무이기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쨌든 관계기관하고 지속적으로 협의를 해서 조만간에 결론을 내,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또 질하실 예, 이은희 기자님. 예.